오늘도 낮 동안 큰 추위는 없었지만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대기질이 좋지 못했습니다. 오늘 밤부터는 중국발 스모그까지 더해지면서 내일은 초미세먼지 농도가 전 권역에서 나쁨 수준을 보이겠는데요. 기온은 오늘보다 더 올라 비교적 포근한 겨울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한편 강원 영서남부와 충북 북부는 우리나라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새벽 한때 1cm 내외 눈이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그 밖에 중부지방과 경북 북부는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기온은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면서 비교적 포근한 겨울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서울 한낮 기온이 7도, 대전 9도, 대구 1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은 중국발 스모그가 더해지면서 전 권역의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겠으니 외출 시에는 꼭 황사용 마스크를 챙겨주셔야겠고요. 동해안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그 밖의 지역에서도 메마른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강원 산간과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바람까지 강하게 불겠으니 산불 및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당분간 큰 추위는 없겠지만 대기질은 탁한 만큼 이 점 유의해 주셔야겠고요. 목요일에는 남해안과 제주도에 한 차례 비가 내리겠고 그 밖의 지역은 구름만 지나겠습니다. 이후 주말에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동안 영상권의 기온 분포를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계속해서 미세먼지가 말썽을 부리고 있습니다. 수분 섭취를 틈틈이 해주시고 외출 시에는 꼭 황사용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